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또 벌써 또 금요일이 됐죠. <laughs> 진짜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것 같은데 여기 울산 다육이 사랑방입니다. 또 사장님께서 저번에 풀분 우리 나올 때마다 인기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풀분으로 해서 가격이 엄청 저렴하게 또 군생들 이 풀분에 있는 애들도 보시면 전부 다 요 흙을 보시면요, 배합토에 다 심겨가지고 애들이 짱짱하고 묵은 아이들입니다. 풀분째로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요것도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놔두시고 키우셔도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니까 눈이분에 심긴 아이들 너무 가격이 착하게 또 내주셨어요. 나 바로 이 앞에 보이죠? <laughs> 자, 얘도 괜찮고 보시면 쭉 이렇게 자, 예쁜 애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갈게요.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에오니움. 자, 금액을 봐주세요. 9,000원입니다. 여러분, 9,000원. 자, 요 풀분 사이즈가 딱 보면 13cm 정도 되는 풀분. 종이컵을 놔뒀거든요. 이렇게 사이즈 보시고 풀분째로 보내주신다고 하세요. 여기에 요 아이 지금 얼굴을 보면 너무 예쁘죠. 이 애들이 어떻게 얼굴 사이즈를 종이컵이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요 아이 하나 있고 목대 쭉 완전 굴빵 목도 올라가 있죠. 옆에 아이들이 작은 애들도 이렇게 인물이 예뻐요. 자, 1번이고요. 9,000원입니다. 2번은요, 덕양갈매기. 자, 얘도 봐주세요. 6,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풀분 사이즈 이렇게 되고, 자, 요거 목대. 와, 여기에다가 덕양갈매기 자체가요, 색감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저도 처음에 얘 보고 와, 칼라 너무 이쁘다라고 생각했던 아이인데 보시면 줄무늬로 해서 여러 가지 컬러감을 내고 있고 빨간 라인까지도 너무나 예쁘고 거기다 얘는 사이즈까지 이렇게 큽니다. 요런 아이를 2번 6,000원입니다. 3번은 자, 팀 레드 염자, 레드 염자라고 하죠 우리. 자, 요것도 6,000원이에요. 자, 포트 사이즈를 보면요, 한 12cm 그 정도 사이즈 되겠네요. 여기에 지금 사이즈가 오늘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요것도 지금 풀분째로도 색감 때문에 예쁘지만은 화분에다가 딱 심어 놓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자, 요런 건 다육이를 키우지 않는 분들도 좋아하는 그런 아이죠. 자, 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4번은요, 핑크 여왕이에요. 자, 금액이 자, 일단 보시면 68,000원인데 요 화분이 화이트색 요 화분이 뭐냐면 눈이분입니다. 여러분, 눈이분. 우리 눈이분이 금액대 꽤 많이 나가는 거 아시죠? 자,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눈이분에 심겨져 있는 핑크 여왕 하얀색 화분에 완전 찐 핑크 아이가 올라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 이런 거 선물 받아도 좋고 선물 하셔도 너무 좋죠. 금액이 정말 착하게 나왔습니다. 자, 핑크 여왕도 얼굴을 보시면요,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예쁘게 올라와 있어요. 4번이고요. 68,000원입니다. 5번은요, 자, 스텔라타라고 합니다. 우리 요 아이가 처음 나오는데요. 와, 이거 엄청나게 멋있네요. 자, 일단 화분부터 보시면 55,000원에 내주셨어요.
자, 이거 보면 여기 구근 사이즈 봐봐요. 완전히 구근만 해도 거의 8cm, 9cm 이렇게 되겠는데요. 자, 여기 윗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여기 동글동글동글한 요거가 지금 다 꽃이에요. 꽃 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자, 5번이고요. 55,000원입니다. 6번은 팅커벨입니다. 11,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포트가 13cm 정도 되는 포트예요. 자, 요것도 묵둥이에요. 목대들이 힘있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뻗어 있고, 자, 얼굴 수도 많죠. 자, 얼굴이 가까이 가져가면 얘 팅커벨 자체도 얼굴이 좀 쪼매만 하면서, 자, 작은 꽃처럼 이렇게 생긴 그런 아이인데 사이즈가 좋은 요런 아이를 11,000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다음 7번이죠. 자, 몬스터 프릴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포트가요 10cm 포트 되겠네요. 11 정도. 자, 이 포트에 몬스터 프릴 돌기가 너무 예쁘죠. 또 사이즈 봐봐요. 사이즈도 엄청나게 큰데다가 프릴까지도 너무 예쁘게 꼬불꼬불꼬불 잡혀 있거든요. 자, 와, 완전 묵은 아이. 또 안쪽엔 또 요런 색깔. 자, 요게 7번이고요. 18,000원입니다. 8번은 핑크 여왕 철화입니다. 자, 일반 생얼만 이루어진 애들보다 핑크 여왕 철화 애들이 금액도 더 나가죠. 요것도 11, 2 되는 포트 여기에, 자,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사이즈 여기 포트 사이즈 꽉 차죠. 핑크 여왕 철화 20,000원입니다. 9번은 레인드랍이고요. 27,000원이에요. 요거는 포트가 꽤 크네요. 한 15cm 정도 되겠네요. 여기에 레인드랍. 자, 일단 두수를 보시면 가운데 큰 거 하나 있고, 자, 뺑 돌아가면서 지금 7개인가요? 6개. 그래서 총 7두 되겠네요. 레인드랍은 이렇게 볼록볼록 돌기 매력적인 ip장 하나하나마다 다 올라와 있죠. 레인드랍 사이즈 이렇게 큰 묵둥이 27,000원입니다. 10번은요. 자, 요게 녹기란입니다. 6,000원이에요. 6,000원. 이것도 10cm 정도 되는 포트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 우리 녹기란이, 자, 요렇게 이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는 초록 알맹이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인데, 녹기란이 요게 지금 노란 꽃이 핀 자리예요. 녹기란이 노란 꽃 확 피면 진짜 예쁘거든요. 자, 여기에 또 앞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좋죠. 6,000원입니다. 11번은요. 온슬로 군생입니다. 16,000원이고요. 요 화분이 포트가 15cm 정도 되는 포트예요. 자, 온슬로 군생인데, 자, 색감을 한번 먼저 봐주세요. 색감이 이거 완전 연한 상아색 비슷하죠. 온슬로우가 묵으면 색감이 이렇게 변합니다. 자, 요런 군생 16,000원이면 너무너무 예쁜 얼굴을 데리고 가시는 거죠. 12번은요. 자, 송로옥이라고 합니다. 18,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13cm 되는 포트. 자, 요것도 동글동글하니 굉장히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 안쪽이 하얗죠. 거기다 얘는 지금 꽃 요런 선인장과 아이들은 이제 꽃 피는 매력이 진짜 끝내주잖아요. 이렇게 하얀 꽃이 지금 올라올랑 말랑 여기도, 그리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자, 하얀 꽃이 정말 예뻐요. 자, 송로옥 18,000원입니다. 공모양처럼 뻥냥하죠. 요렇게. 13번은 블루스카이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인데 보시면 여기 한가득 올라가지. 요쪽만 해도. 그다음에 여기도 한가득. 자, 요런 사이즈 13번 11,000원입니다. 14번은요, 진주 목걸이에요. 진주 목걸이. 이걸 뭐라 하더라? 뭐 다른 영어로 된 또 이름이 있어요. Necklace? 무슨 근데 요거 지금 8,000원 내주셨고 일단은. 자, 얘는 진주 목걸이도 보시면 보라보라한 아이거든. 줄기 자체가 보라색이고 이렇게 점점점 늘어지면서 생기는 아이예요. 얘도 너무 예쁘게 늘어져 있죠. 이런 거는 고리 있는 화분 같은데 다 걸어 두셔도 너무나 예쁘고, 일단 진주 목걸이가 얘도 꽃을 피우는데요. 노란색 꽃을 피우거든요. 진짜 예쁩니다. 보라색에 노란 꽃이라서 더 예쁘고, 이렇게 풍성한 진주 목걸이 8,000원입니다. 15번은요, 로망이고요. 헉, 어머, 이거 10,000원이래요. 자, 이거는 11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로망도 군생입니다. 색감 자체가 일단 다 오렌지에다가 이렇게 보면 볼록하게 이렇게 수형 자체가 이렇게 생겼고, 자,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 15번 로망 10,000원입니다. 16번은 벤바디스 금입니다. 20,000원이고요. 이건 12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벤바 아니고 벤바디스 금이에요. 그래서 벤바랑 살짝 색감 자체가 조금 더 연하다고 해야 되나? 보시면 연한 핑크 라인으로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는 아이거든요. 자, 거기다가 또 두수도 이렇게 많습니다. 벤바디스 금 20,000원입니다. 17번은 체리톱스고요. 12,000원입니다. 이것도 뾰족하니 참 특이하게 생긴 아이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기 새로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사이에서 얘네들 벌어지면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그런 아이. 자, 포트는 12cm 정도 되는 포트. 자, 17번이고 12,000원입니다. 18번은요, 뮤즐리고요. 8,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9cm 포트인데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이즈가 이렇게 좋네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뮤즐리 요것도 화분에 다 얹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자, 요 아이를 지금 단돈 8,000원, 8,000원에 보내주신대요. 19번은요, 해돋이고요. 16,000원입니다. 요거는 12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해돋이가 실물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들어서 보면 이게 빨간색으로 점을 콩콩콩콩콩 찍듯이 요렇게 잎장 뒷면이 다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색감이 진짜 예쁘게 빠진 아이. 자, 해돋이 2두죠. 16,000원입니다. 20번은요, 라울입니다. 14,000원이에요. 요거는 13cm 정도 되는 포트인데 라울이 굉장히 풍성 그 자체. 자, 사이즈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이거를 옆에 종이컵이랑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자, 종이컵 동글동글 색감이 너무 예쁘죠? 연두, 오렌지 여러가지 색감을 다 내고 있는 잎물 자체가 입장이 되게 깨끗하고 예쁘네요. 라울 14,000원입니다. 21번은요 캐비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풀분이 커요. 13cm 정도 되는 포트에 자, 캐비어가 진짜 알맹이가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굉장히 귀엽게 생긴 아이. 자, 이것도 완전 화분을 가득 채우고 있죠. 28,000원입니다. 22번은요 카카오 팁스입니다. 12,000원이고, 자, 요거는 풀분이 12cm 풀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자, 카카오 팁스는 약간 입장이 샤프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샤프하면서 빨갛게 라인 진하게 그리는 아이. 자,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12,000원입니다. 23번은요 스파이시고요. 17,000원. 이것도 12cm 포트. 우리 스파이시 색감이 약간 오렌지 빛이 나죠. 그런데 약간 투명한 오렌지 그런 느낌이에요. 또 손톱은 수줍게 빨갛게 올리고 있는 스파이시 3두. 이거 굉장히 예뻐요. 17,000원입니다. 24번은 자, 비치후리데라고 합니다. 이거는 15,000원이고요. 포트 자체는 사이즈 좀 작아요. 9cm 포트인데 위에서 보시면 식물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이 큰 애가 지금 5개고 목대 쭉 뻗어 있는데 아래쪽에 조금 밑에 또 2개나 또 데리고 있죠. 둥근이 비치후리데 15,000원입니다. 25번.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카츄라고 하는 아이예요. 피카츄. 자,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금액대가 꽤 나가는 아이. 자, 일단 금액을 보시면 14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피카츄 한두만 해도, 작은 거 한두만 해도 금액대 꽤 나가거든요. 얘는 자, 일단 포트 13cm 사이즈를 보세요. 사이즈 대박입니다. 엄청나게 뚱뚱해요. 이게 지금 지름 요 아이 있잖아요. 얘 지름만 해도 3cm 넘어갈 것 같아요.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진짜 피카츄 닮지 않았어요? <laughs> 자, 요런 아이. 지금 요 피카츄는 또 탈피 중이라고 하네요. 요 아이 자체가 한 몸이라고 합니다. 26번은요 로사로하고요. 10,000원입니다. 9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요 포트를 살짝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 빨간색이 입장 탁 각져서 여기 예쁜 아이죠. 10,000원입니다. 27번은요 프리즘입니다. 11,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11cm 정도 되겠네, 포트가. 여기에 프리즘이란 애가 다 너무 예쁜 짓을 하고 있어요. 일단 위에서 보시면 크게 이두 보이죠? 여기 까꿍, 자, 여기 까꿍, 여기저기서 지금 막 아가들을 막 품고 있어요. 뒤에도 보이시죠? 자, 요런 프리즘 11,000원입니다. 28번은요 사과꽃이고요. 8,000원입니다. 자, 이 사과꽃도요 11cm 정도 된 포트인데요. 목대 두 개 쭉 뻗어 있고 요 보조개가 참 예쁘죠. 사과꽃은 언제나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봐봐요. 또 투명한 듯 하면서 요런 아이 28번 사이즈도 좋은 요런 아이가요 8,000원입니다. 29번은요 스노우 엘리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요거는 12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자, 사이즈 크죠? 거기다가 또 4두 스노우 엘리안 약간 민트 색상, 그 다음에 오렌지 잎장 뒷면에 그런 컬러감 29번입니다. 30번은요 신데렐라예요. 이건 5,000원입니다. 요거는 포트가 좀 작아 보이죠? 8cm 정도 되는 지름이 그런 포트에 신데렐라 묵은 아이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예쁜 색감 올리고 있는 30번 신데렐라. 이거 완전 거저죠, 거저. 5,000원에 내주셨습니다. 31번은요 잼스톤. 자, 얘도 참 예쁘거든요. 일단 금액은 8,000원에 내주셨고, 자, 위에서 사이즈 한번 보세요. 자, 잼스톤 들어봐야 돼. 자, 보면 약간 뽀얀 느낌 들면서 보라색 잎장 완전 단단하고 좀 하얗게 약간 요런 느낌. 잼스톤이 참 예쁜 아이. 완전 단단해 보이죠? 어머, 이거 또 이쁜 짓. 어머, 여기. <laughs> 자, 잼스톤 8,000원입니다. 32번은요 핑크 성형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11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자, 성형인데 핑크 성형, 성형. <laughs> 이렇게 이두 색감 곱죠. 자, 요런 아이 핑크 성형. 어머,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33번은요 파이어렌시스 12,000원입니다. 요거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자, 얘도 라인이 참 환상적인 아이. 보십시오. 잎장 뒷면에 빨갛게, 그리고 두수 요렇게 많이 올라가 있죠. 자, 파이어렌시스, 발음이지, 파이어렌시스 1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34번은요 뮬란이고요 19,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포트가 11cm 정도 되는 플분에 심겨져 있고요. 뮬란도 바글바글하죠. 두수가 요렇게 또 많습니다. 자, 뮬란 34번입니다. 35번, 자, 리톱스인데요. 이름이 롱검이라고 합니다. 33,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두수가 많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다 한번 탈피를 했는데 이게 다 한번 군생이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총 9두나 되는 롱검. 자, 완전 연두가 예쁘죠? 33,000원입니다. 36번은요 웨스텐이고요 28,000원입니다. 9cm 포트에 심겨져 있고, 이것도 납작한 요 입술 모양이 참 예쁜 아이죠. 이렇게 얘도 두수가 6두나 돼요. 자, 요게 28,000원입니다. 37번은요 민트 줄리라고 하네요. 자, 요거는 22,000원, 9cm 포트고, 요 아이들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요 라인들, 립톱스 요 라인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들만 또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얘는 사이즈 봐봐요. 여기가 지금 몇 개야. 여기다가 지금 막 탈피해서 막 분지 중이죠. 이렇게 빵빵한 민트줄리 22,000원입니다. 38번 요것도 얘 또 예쁜 아이인데, 자, 마호가니입니다. 20,000원이고요. 요거는 8cm 포트예요. 자, 마호가니 색감 보여드릴게요. 완전 이건 자주색 젤리, 진짜 젤리.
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 어머, 얘 지금 탈피하려고 하네. 지금 안에 자, 빵끝 요 보이세요? 이거는 지금 요 지름만 해도 얘가 한 3cm 되겠어요. 자, 마호가니고요. 2만원입니다. 39번은 금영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얘는요 2만원이고 왕대품. 요건 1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사이즈 보세요. 진짜 왕대품이죠. 얘가 요렇게 하트 모양이 하트. 예쁜 하트. 자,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왕대품 금영 2만원입니다. 40번은 자, 아마테라스고요. 18,000원 12cm 포트. 자, 아마테라스. 자, 보라보라한 아이죠. 자, 검보라 그런 컬러가. 자, 보라꽃이라고 해도 될 만큼 이렇게 얼굴이 예쁘게 생긴 40번 18,000원입니다. 41번은요 이름이 하나이타카금. 자, 12,000원이고요. 10cm 포트입니다. 요거는 칼라가 진짜 끝내주죠. 어떻게 요런 색감을 내는지 정말 신기한 아이. 색감이 입장 뒷면까지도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예쁘죠? 12,000원입니다. 자, 42번 마지막은요. 자, 요거 하나 내주셨는데 레드베리입니다. 우리 빨간 작은 알갱이 같이 생긴 레드베리인데 25,000원이래요. 저 화분까지. 요 화분은 우리 눈이분입니다. 눈이분. 자, 눈이분 아까 금액 말씀드렸었죠.
여기에 레드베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반짝반짝 막 윤기가 막 <laughs> 넘쳐나죠. 요런 레드베리 분재로 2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서 또 플분에 심긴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딱 받으시고 나면 주말에 또 막 흙놀이하는 그런 재미 생각만 해도 설레죠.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